안녕하십니까. 오 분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이고요. 제목은 영생입니다. 빨간 글씨만 읽어볼게요. 생명나무 실과 따먹으면 영생한다. 간단하죠? 그럼 생명나무 실과를 찾아보면 되겠죠. 무엇이 생명나무 실과인가? 이것만 따먹으면 영생하니까 찾으러 갑시다. 성경에서는 영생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구약에 여섯 개, 또 신약에 사십팔 개 나와요. 어, 영생이 이란 단어가 나온다는 것은 영생한다는 확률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영생하느냐? 바로 생명나무를 찾아봐야 돼요. 어, 다니엘 사 장을 보시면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영생하시는 자를 찬양하고 라는 뜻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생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넘어갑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이죠. 왜 이 얘기를 끄집어냈냐면 영생을 물어보는 청년이 있어요. 재물이 많은 청년. 그래서 이 구절을 끄집어냈습니다. 이 재물이 많은 청년은 영생이라는 개념을 오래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에서 물어본 거죠. 왜? 돈이 많고 또 부자고 가난이고 부러울 것이 없으니까 죽는 게 두렵겠죠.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부자 가난 이렇게 말하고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재물이 많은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은 뭐냐? 돈이 많고 재물이 많은 사람들이 찾고자 하는 게 영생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적 기적을 일으킬 때 젊은 청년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읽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영생은 이 청년이 바라는 건 죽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기 싫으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영원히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네가 율법을 다 지켰느냐? 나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천국 이렇게 얘기해요. 영생을 물어보는데 하나님 나라, 천국을 얘기한다. 지금 젊은 청년과 예수님과는 뭔가 차원이 있어요. 말 차원이. 젊은 청년은 영원히 사는 걸 원하고 예수님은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한마디 하시죠. 너 가진 재산을 다 가난한 자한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래요. 그런데 청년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꼬랑지 내립니다. 이것이 이 청년이 바라는 돈 많고 부자고 가난이고 해서 진짜 죽는 게 싫은 겁니다. 이런 뜻에서 찾아온 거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은 별로 없어요. 아, 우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 죽기는 음, 싫은가 봅니다. 영생에서 물어보면 좋겠는데 나한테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 영생하면은 사이비 이단 취급하는데, 아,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를 하는데 왜 사이비 이단 취급을 합니까? 그럼 저한테 영생이라는 얘기를 물어보질 않아요. 내가 물어보면은 다 이야기할 텐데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떡하냐? 부자가 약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뭐한다? 낙타가, 약대가, 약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 그래요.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넘어갑니다. 생명나무 실과를 찾아봅시다. 영생하기 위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자, 생명나무 가시를 따먹으면 영생하신 그 하나님의 말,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 아, 하나님을 만나면 천국, 낙원, 하나님의 나라, 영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같이 있으면 영생하는구나 이런 뜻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요. 그러면 생명이 누구다? 예수님이다. 어, 생명을 찾았네요. 그럼 나무만, 나무만 찾으면 돼요. 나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나는 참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다 그래요. 결국은 뭐냐? 아, 예수님이 나무구나. 그럼 생명나무를 찾았어요. 그럼 뭐만 찾으면 돼요? 실과. 아, 예수님께서는 왜 포도나무로 비유를 했을까? 포도나무는 결국 많은 열매를 맺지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열매가 아, 포도주예요. 포도주. 그리고 또 포도구. 먹을 게 많은데 나무는 쓸모가 없지요. 땔감도 못 써요. 나무는 아, 숯이 생기지 않아갖고 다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땔감도 못 써요. 오직 열매만 많이 맺는 포도나무를 말씀드립니다. 넘어갑니다.
이제 뭐만 찾으면 돼요? 실가. 그죠? 실가. 근데 뭐로 먹는 실가냐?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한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요. 그럼 예수님이 주는 뭔, 물은, 물은 뭔데 영생, 영생하지? 우리가 물 그러면 이게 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물인데 신명기 삼십이 장에 보시면 물이 말씀이라고 합니다. 물이 말씀. 그래서 이슬, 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말씀. 이게 하면 하니까, 하니까 이것은 아, 우리가 입으로 먹는 과실이 실과가 아니라 귀로 들어먹는 실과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읽어볼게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심이라 그래요. 우리가 이해 못하는 구절 하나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요. 아, 입으로 먹는 게 아니라 분명 귀로 먹는다 그랬어요. 그럼 귀로 먹으면 어떤 걸 먹습니까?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다 그래요. 그럼 결국 아, 예수님의 살이 말씀이구나. 예수님의 피도 말씀이구나 라고 귀로 먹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말씀이 이해합니다. 귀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니, 귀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들을 귀를 얘기하시는데 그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계시록에서 일곱 개, 마태복음에서 세 개, 마가복음에서 세 개, 누가복음에서 한 개가 나와서 총 열네 개가 나옵니다. 단어가. 그러니까 뭘로 먹어야 된다? 아, 실과는 어, 우리가 따먹는 게 아니라 들어먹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들어먹는 거, 귀로 들어먹는 거구나. 그럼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이해가 갑니다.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초림 때 예수님이 살과 피는 무엇이냐? 분명 귀로 들어먹으라 그랬어요. 실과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되는데 그냥 살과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입니다. 아, 이해됐죠? 자, 넘어갑니다. 초림 때 예수님의 살과 피는 무엇이냐? 구약을 이룬 실상의 말씀이 예수님의 살입니다. 피고. 자, 한번 음, 이것이 그런가 안 그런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뭐요? 예수님이 구약, 구약을 이런 실상의 말씀을 예수님 입에서 들어 먹어야 됩니다. 귀로. 그래야지 실과를 따먹고 예수님한테 가는 것이 영생하는 것입니다. 천국 가는 것입니다. 재림 때, 지금 오늘날이죠. 재림 때 살과 피는 무엇인가? 예수님의 살은 신약을 이룬 실상의 말씀입니다. 또 예수님의 피는 계시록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귀로 들어 먹어야 되죠. 야, 예수님을 찾았으면 예수님 실과를 따먹으려면 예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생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 다음에는 여자의 참뜻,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여자의 참뜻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